이 활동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은 물론이고 친구 관계, 교사와의 관계, 상호작용에서도 한층 성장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새해 첫 활동으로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담임 안쌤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가족분들 모두 건강히 지내고 계신가요? 연말부터 새해까지 사회적, 정치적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구독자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가족분들과 많은 대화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작년 한 해를 정리하고 올 한 해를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감사일기 활동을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말은 감사일기인데 글로 적어도 좋고 말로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제가 신규 시절부터 아이들과 하나씩 했었는데요. 집에 가기 전에 두세 명 친구들이 그날 그날 고마웠거나 감사했었던 일을 표현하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친구와 친구 관계뿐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감사함과 고마움을 표현한다면 사실 큰 분란과 갈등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지만 요즘 점점 들어서는 그런 감사함의 표현들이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럼 이 감사일기가 왜 좋은지 그것부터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방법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점점 자극적인 것들을 좋아하잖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처음 경험하는 것들, 신기하고 자극적인 것들을 보게 되면 우리 뇌에서 도파민이 분출됩니다. 그런데 감사, 친절 이런 감정을 느낄 때에도 똑같이 도파민이 방출되어서 도파민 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자극이죠. 봉사활동을 할 때에도 같은 감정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자극을 느낀 사람들은 앞으로도 계속 친절하고 감사함을 표현하고 봉사활동을 이어나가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감사함을 표현하면 저 스스로도 정서적으로 행복하고 이 감사함을 표현하는 나도 즐겁지만 감사함을 받는 상대방도 기분이 좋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사회가 기분 좋아지고 행복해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방법을 설명드리면서 저 혼자 감사함을 표현할 것이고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도 가족끼리 모여서 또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감사함을 느끼는 대상, 그리고 어떤 것 때문에, 그리고 왜 그런지 세 가지만 말을 하면 되는데요. 굳이 대상이 없어도 됩니다. 나 스스로에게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사회나 자연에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대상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것이 고마웠고 어떤 부분에서 감사함을 느꼈는지, 그리고 그것을 왜 느꼈는지에 대해서 행위와 이유까지 말해준다면 듣는 사람이나 감사함을 표현받는 사람이 어, 내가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상대가 이런 걸 느끼는구나, 내가 그 행동을 더욱더 자주 해야겠다 라는 것까지 강화될 수 있기 때문에 감사일기는 굉장히 좋은 활동입니다.
교실에서도 많은 선생님들이 이 활동을 하고 있고 일기로 쓰는 사람이 있고 말로 하게 하는 선생님도 있습니다. 이것은 각 가정에서 더 좋은 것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한 해를 돌아보면서 본인의 가장 감사하거나 고마웠던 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대상도 있을 것이고 그것을 말이든 글이든 표현한다면 음, 이십오 년도에 본인이 생활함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집중하면 좋을지도 아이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 저도 간략하게 세 가지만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족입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작년에 가족 구성원이 두 명에서 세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단감이를 예쁘게 그리고 힘들게 낳아준 저희 아내한테도 큰 감사하고 어, 조금 조금 잔병은 있지만 그래도 훌륭하고 예쁘고 건강하게 자라주고 있는 우리, 우리 단감이에게도 정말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정말 힘들게 육아하고 있는 우리 가족들, 그리고 어, 이 힘든 것을 알고 정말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양쪽 부모님들, 양쪽 다 멀리 계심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또 많은 관심 그리고 단감이를 사랑해 주시는 모습들이 너무 느껴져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음, 친척분들도 평소에 연락하지 않는데 아이들의 큰 경사가 있을 때마다 연락 주시고 선물 보내주시는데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중간중간 자주 연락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십오 년도에 반영해서 가족들에게 더 잘하고 친척분들에게도 연락을 자주 드려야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입니다. 제가 작년 그리고 재작년 목표를 구독자 육만 명으로 잡았었는데요. 이 년 동안 오만 명대에서 계속 정체되었습니다. 작년 이 학기 때까지만 해도 오만 구천오백 명에서 곧 달성하겠다라고 했는데 몇 개월 동안 오백 명이 늘어나지 않아서 겨우겨우 십일월 달인가 시월 달쯤에 달성했습니다. 새롭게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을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 덕분에 제가 벌써 오 년에서 육 년 됐거든요. <laughs> 정말 오랜 시간 걸렸지만 그래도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음을 그리고 성장하고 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 채널 특성상 초등 자녀를 가지신 부모님 대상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벌써 오 년, 육 년 되었다 보니까 처음 시청하신 분들이 떠나고 벌써 중학교, 고등학교, 심지어는 대학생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채널이 크게 성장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저의 역량의 제한도 있겠지만 이미 중학교, 고등학교 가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볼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영상이 크게 크게 노출되지 않고 공유가 되지 않는 부분은 있지만 아마 제 노력이 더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이십오 년도에는 더 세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보답할 수 있도록 더욱더 구체적이고 친절하고 자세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학교 관리자 및 구성원입니다. 작년에 출산으로 인해서 처음으로 제가 휴직을 했습니다. 교직 경력 십삼 년, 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휴직했었는데 바로 육아휴직을 했습니다.
제가 학교에 일하러 간 입장에서 사실 육아휴직을 쓴다는 것이 관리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달갑지만은 않았을 거예요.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국가적 차원에서 출산은 정말 축하하는 의미라고 다른 관리자분께서 이것은 꼭 해줘야 된다라고 해서 제가 짧게 삼 개월 정도 쉬었고 지금은 복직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일을 해야 되는데 육아휴직으로 인해서 못했던 부분들을 동료 교사분들과 동학년 선생님들께서 그 부분을 메워주셔서 제가 마음 편히 육아에 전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이 감사 표현을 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오글거리고 민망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말을 하고 나니까 뭔가 후련하고 더 감정이 약간 끓어오르고 감사한 표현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이십오 년도에는 어떤 활동들을 해야 될지 훨씬 더 명확해지고 목표가 생기게 되었거든요. 그러니 우리 구독자분들도 어, 내가 이걸 어떻게 말로 표현해? 오글거려, 나 못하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글로 한번 써보시고 편지로 전달해도 좋고 아니면 카톡으로도 괜찮잖아요. 이런 것들 한번 해본다면 정말 좋을 것 같고, 부모님이 먼저 해주셔야 아이들도 그것을 본받아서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이들의 마음속에서도 뭔가 몽글몽글한 것이 자라면서 이십오 년도 활동에서 훨씬 더 풍부하고 풍성하고 성장한 모습을 볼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제 이십오 년도가 시작되었으니 또 다가올 학교 생활을 위해 우리 한 걸음씩 나아가고 노력하는 모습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